밑에서 자란 자녀들을 가리켜서 피를 나눈 형제자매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그리고 한솥밥을 함께 먹은 식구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성찬식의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한 피를 나눈 형제 자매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떡을 나눈 믿음의 한 식구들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함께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를 돌봐주고 서로를 격려하고 용납하고 서로 섬겨야 하는 믿음의 한 형제 자매들이요 한 식구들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성찬 예식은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한 가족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귀한 시간, 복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가도 그것을 강조하죠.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그 다음 뭐예요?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가정은 우리들의 삶의 중심이죠. 가정이 없는 사람은 삶의 중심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방황하죠. 가정을 잃으면 그렇습니다. 근데요, 교회도 가정과 같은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고, 교회가 없는 사람은 신앙생활의 중심을 잃어버리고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요, 사랑의 공동체요, 돌봄의 공동체요, 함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사명 공동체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가르쳐줬듯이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성도들이 함께 믿음을 키워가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도와 예언자의 터 위에 세워진 건물이요 그리스도 예수 스스로가 그 모퉁이 돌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성전으로 자랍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서 함께 건물을 이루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하실 곳이 되어 갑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서로 겸손한 마음으로 섬겨야 합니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서로를 감싸주고 서로를 용납해 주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나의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어떤 일을 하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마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서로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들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이게 가족입니다. 우리 베다니가 이런 가족과도 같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이었듯이 우리 베다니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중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증으로 인해서 교회에, 교회에 못 나오시게 되시면서 점점 교회를 멀리하지 마시고 여러분 삶의 중심에 교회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성도들이 베다니로부터 흘러나오는 축복의 샘물로 인하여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세상을 구원하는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또한 이곳에 모인 우리들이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소금도 녹아야 짠맛을 내고 촛불도 제 몸을 태워야 빛을 내듯이 우리도 나 자신을 조금씩만 더 포기하고 그리고 조금씩만 더 나 자신을 희생한다면 분명히 우리 교회는 세상을 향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것이고 사막과도 같은 우리 삶 속에서 이 세상에서 모두에게 참 쉼과 평안을 주는 오아시스와 같은 곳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 안에서 한 형제 자매 된 우리들이 주 안에서 가족을 이룬 저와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함께 잘 감당하는 사명의 공동체가 되어서 우리 모두에게 큰 복이 되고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되기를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베다니가 이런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어두운 세상을 비춰 방황하는 이들을 주님께로 이끌 등대와도 같은 교회 되게 해주시옵소서.
세상이 부패되는 것을 막으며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소금과 같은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와서 쉼을 얻고 누구든지 와서 생수를 마실 수 있는, 그리고 누구든지 따뜻함을 느끼는 가족 같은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베다니가 이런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